매주 쏟아지는 에잇세컨즈 신상
그 소식을 가장 빨리 전해드리는
8월 두 번째 신상 뉴스입니다.
사실인가요?
네, 이번 주 신상 역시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다시 한번 캡슐 컬렉션을 출시했습니다. 벌써부터 캡슐 컬렉션에 대한 취재 열기가 가득한 현장입니다. 지금 가로수길 매장에서는 레얼버스와 틈 작가의 오픈 갤러리가 한창입니다. 갤러리는 10월 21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 꼭 방문해보세요. 자세한 정보는 옆을 참고해주세요. 힙한 일러스트가 더해진 이번 콜라보는 즐거운 여름휴가를 다녀온 컨셉으로 진행되었다고 하는데요. 함께 살펴보시죠. 구독, 좋아요.
네, 악수 캡슐 콜라보 대변인 최대혁입니다. 악수 캡슐 컬렉션에 대해서 더 질문 있으시면 딱 질문 세 가지만 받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액세서리들도 출시가 많이 되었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
네, 사실입니다. 양말, 아이폰 케이스가 아니죠. 네. 양말, 콩나물 케이스, 미니백, 에코백 등 많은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티셔츠 소재가 남다르다고 들었는데요. 사실인가요?
USA 코튼을 사용해서 기존 티셔츠보다 조금 더 퀄리티 있고 도톰하고 쫀쫀한 그런 소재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한정판으로 출시되는 컬렉션인 만큼 많은 관심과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매장에서 만나보세요. 구독, 좋아요. 요즘 과도한 에어컨 사용으로 냉방병 환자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입니까?
네, 사실입니다. 반팔만 입고 나갔다간 냉방병 때문에 오들오들 떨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똘 수 있습니다.
졸려.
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옷을 입으면 냉방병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7부 소매 셔츠를 추천드립니다. 차가운 에어컨 바람을 막아주면서 스타일리시한 오피스 룩을 연출해주는데요.
전문가님께서 입으시면 10부일 것 같은데.
넘어가시죠. 그 다음으로는 니트 소재를 추천드립니다.
가디건 말씀이신가요?
평범한 가디건뿐만이 아니라 트위드 소재로 된 가디건이나 또 sleeveless와 세트로 된 가디건을 추천드립니다.
네, 어찌됐든 길게 입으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 전문가 컨셉이거든요. 상의뿐 아니라 하의를 길게 입어주셔도 냉방병에 도움이 됩니다. 슬랙스는 너무 포멀하다고 느껴지시거나 밑낸 팬츠는 너무 많이 구김이 간다고 생각하신다면 저온스의 여름성 컬러 데님을 추천드립니다.
아주 전문적인 신상 정보 감사드립니다.
에잇세컨즈 여름 신상으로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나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 주 남성 신상품은 귀여운 after vacation 일러스트가 돋보이는 악수 콜라보 제품입니다.
여성 신상은 7부 루즈 티셔츠, 트위드 가디건과 sleeveless 세트 가디건, 그리고 민트 스트레이트 팬츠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신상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 주에는 좀 더 알찬 신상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로페셔널 최대혁 프로님을 모셔봤습니다.
근데 진정한 프로페셔널은 엘리베이터를 기다릴 때도 그냥 기다리지 않죠. 이렇게 엘리베이터. 근데 몇 층 엘리베이터가 지금 어디쯤 왔는지 알 수가 없어요.